오늘은 전북 무주 덕유산 국립공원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안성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하는 코스인데요. 덕유산에서 가장 아름다운 덕유평전을 만날 수 있는 코스입니다. 오늘도 같이 가시죠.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산타입니다. 와, 오늘 제가 인사드리는 날이 어떻게 딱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여러분 모두 즐겁고 행복한 휴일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찾은 곳은 겨울 눈꽃 산행의 대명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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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유산 국립공원인데요. 오늘 코스는 덕유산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고 멋지기로 유명한 덕유평전을 만날 수 있는 코스인데요. 안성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해서 차례로 동엽령, 백암봉, 중봉, 정상 향적봉, 설천봉까지 이동을 해서 무주리조트 곤도라를 타고 하산을 해서 택시를 타고 원점 회귀하는 코스인데요. 오늘 코스의 이 하이라이트 구간이 바로 여기 백암봉에서 중봉까지 이동하는 요 덕유평전입니다. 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오늘 코스는 약 구 킬로미터 정도 되고 촬영 포함해서 지금 일곱 시간 정도 어, 걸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번 주에 지금 눈 소식이 없어서 어, 덕유산에 눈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덕유산이니까 한번 기대하고 올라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덕유평전을 만나러 가시죠. 와, 계곡 소리가 계속 들려요. 계속. 여기 초입에 동엽령까지 가는 길에 계곡길 따라서 약간 트레킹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경사 구간이 살짝 살짝 나오는데 별로 힘들지 않습니다. 아, 이번 주에 눈 소식이 없긴 했는데 아, 그래도 덕유산이니까 정상부에 눈이 있겠죠? 아, 있어야 되는데 아, 눈이 있길 기도하면서 올라가겠습니다. 아,
여기서부터 약 이 킬로미터 덕유산 정상 능선부에 오르는 경사가 시작됩니다.
여기 아까 안성탐방센터에서 동엽령까지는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어, 딱 반반인 것 같습니다. 초반에 이 킬로미터는 계곡 구간으로 트레킹, 그리고 좀 전에 이 킬로미터 남았다는 이정표 딱 지나고부터는 이제 계곡길에서 멀어지면서 능선으로 이제 이렇게 다 올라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조금씩 조금씩 경사가 생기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한 오, 오에서 육 정도 되는 경사로 바뀌어서 올라가고 있어요. 어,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아, 아, 귤을 주셨어요. 잘 먹겠습니다. 아, 이 귀한 귤을. 야.
겨울에 눈이 소복하게 쌓인 계곡길을 걸으면 마음이 상쾌해집니다.
어, 여러분, 눈입니다. 눈. 여기 지금 동엽령에 점점 가까워질수록 이제 눈이 있어요. 역시 눈 소식이 없어도 덕유산에는 눈이 있네요. 아, 아우 차가워. 여기 조금만 올라가면 이제 동엽령 도착합니다. 어, 아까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정확히 딱 두 시간 걸렸어요. 어, 근데 요 구간이 어, 조금 길게 느껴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능선으로 올라가 볼까요? 야. 자, 동엽령 도착하기 직전 계단을 오르고 있는데, 이야, 오늘 날씨 죽이네요. 와, 보여드릴게요. 쭉. 야, 너무 멋지죠? 와.
여기 쉼터가 경치가 아주 끝내줍니다. 저는 여기서 살짝 에너지를 보충하고 능선을 이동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하이라이트 덕유산 능선을 만나러 갑니다. 기대가 됩니다. 덕유평전.
능선부에 올라오면 그래도 좀 눈이 쫙 있을 줄 알았는데 눈은 거의 다 녹았습니다. 아, 이따 덕유평전에도 눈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어, 요 능선길 쭉 이동해서 덕유평전을 지나서 향적봉 지나 설천봉까지 쭉 가보겠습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능선 산행이 시작되면서 계속 이런 멋진 구간을 오르락 내리락 반복하면서 이동하는데요. 덕유평전도 너무 멋지지만 그냥 덕유산 능선 자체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가슴이 뻥 뚫려요. 그리고 해가 들지 않는 곳은 이렇게 눈과 얼음이 쌓여 있습니다. 덕유산에 오시려거든 눈 소식이 없어도 아이젠은 필수입니다. 백암봉을 지나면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덕유평전을 만날 차례입니다. 덕유산 정상 능선부에 있는 초원지대 덕유평전. 사계절 모두 아름답지만 특히 겨울 눈꽃이 환상적인 곳입니다.
야, 진짜 탁 트인 초원지대입니다. 와, 덕유평전입니다, 여러분. 이야, 어, 눈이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 날씨가 좋아서 어, 너무 멋있습니다. 지금 이 주변의 경치하고 와, 이렇게 딱 어우러지는 이 덕유평전의 모습이 야, 어, 끝내줍니다. 이제 저기 어, 저기가 중봉인가봐요. 저기로 올라볼게요. 이 덕유평전을 헤쳐서 올라보겠습니다.
사방이 탁 트여 동서남북 어느 곳을 봐도 너무나도 멋진 덕유평전입니다. 눈이 없어도 이렇게 멋진데 눈이 오면 얼마나 더 아름다울까요? 상상을 하면서 걸었습니다. 눈꽃이 핀 덕유평전. 이제 마지막 경사 구간을 올라서 중봉으로 향합니다. 중봉에 올라서 뒤돌아본 덕유평전의 모습이 정말 그림 같습니다. 이 장면을 꼭 놓치지 말고 눈과 마음에 많이 담으시길 바랍니다.
아, 백암봉하고 여기 중봉은 정상석이 따로 없습니다. 어, 이렇게 그냥 한번 쭉 구경하고 넘어오시면 됩니다. 와, 여기 경치 좀 보세요. 대박이죠, 대박. 아, 눈이 없어도 하, 너무 멋있습니다. 진짜 덕유평전. 눈 진짜 많이 왔을 때 또 와봐야겠어요. 여러분은 눈 많이 왔을 때 진짜 꼭 한번 와보세요. 덕유평전. 와.
이제 남은 능선 구간을 걸어서 덕유산 정상 향적봉으로 향합니다. 이 구간은 멋진 주목나무 군락지입니다. 구경하면서 걷다 보면 어느새 정상 아래 향적봉 대피소에 도착합니다.
저 이제 대피소 지나고 어, 백 미터 정도 계단 구간 올라서 이제 향적봉으로 갑니다. 다 왔어요. 와, 다섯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이야, 향적봉 도착 도착. 오.
저도 이렇게 맑은 날 덕유산 정상은 처음이었는데요. 정상 향적봉에서 설천봉까지 이동하는 구간이 경치가 또 엄청 멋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구간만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와서 구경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는 이제 설천봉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무주 리조트로 하산합니다. 진짜 오늘 산행은 정말 대박이었습니다. 이 덕유산이 눈꽃 산행의 대명사라 이 눈꽃이 메인이긴 하지만 오늘 눈이 없어도 진짜 너무 멋있었어요. 와, 이 덕유평전은 처음 봤는데 눈이 없어도 진짜 멋있었고요. 다음에 눈이 있을 때 한번 꼭 다시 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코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을 해볼게요. 안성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해서 동엽령까지 사 킬로미터 이동하는데요. 이 킬로미터는 가벼운 계곡 트레킹, 그리고 나머지 이 킬로미터 구간은 점점점 경사가 가파라지는 이제 능선으로 올라타는 깔딱 구간입니다. 자, 요 구간 지나서 동엽령에 딱 올라가면 지금부터 이제 능선 산행이 시작되는데요. up down을 계속 반복하면서 정상까지 이동해요. 능선을 쭉 이동을 해서 한번 가파르게 쭉 올라가면 백암봉을 만나는데요. 이 백암봉을 지나면 오늘의 하이라이트 덕유평전을 만납니다. 와, 진짜 정말 너무 멋있었어요. 저는 오늘 처음 본 건데 왜 사람들이 덕유평전, 덕유평전 하는지 단번에 알았습니다. 그렇게 능선을 이동해서 중봉에 도착을 하면 이제 저기 멀리 정상 향적봉이 쫙 보입니다. 아, 대한민국에서 네 번째로 높은 봉우리. 어, 여기 중봉에서 향적봉까지는 어, 비교적 가벼운 능선길이에요. 그냥 쭉 이동하시다가 마지막에 향적봉 대피소에서 한 백 미터 정도 구간 계단을 쭉 올라야 합니다. 그렇게 정상 향적봉을 만나고 이제 설천봉으로 케이블카를 타러 쭉 이동을 하는데요. 이 마지막까지 얼음하고 눈 구간이 있으니까 이 덕유산 오실 때는 꼭 아이젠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설천봉에서 지금 케이블카를 타고 하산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산행 진짜 최고였습니다. 최고. 자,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나타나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산을 사랑하는 그날까지 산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Santa TV.